설날입니다. 오랜만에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일 텐데요. 명절에 알아둬야 할 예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뉴스앤이사람 관악문화원 김윤철 원장입니다. 구동규 기자가 만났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민족의 대명절 설날입니다. 우리 국민들에게 설날 어떤 의미일까요?
온 민족이 가족, 친지들과 함께 모여서 조상님에게 차례를 지내고 올 한 해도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바라는 훈훈한 덕담과 세배를 나누는 민족의 대명절 설날이 이제 곧 다가오고 있습니다. 뿔뿔이 흩어져 개인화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현대인들에게 온 가족과 친지들이 모일 수 있는 유대의 시간이자 우리가 지켜가고 있는 오랜 전통문화인 설날, 아주 뜻깊은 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설날 가족들이 모여서 차례를 지내는데 절에도 예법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식으로 절을 해야 할까요?
남자가 큰 절을 올리는 방법은 첫째로 그 공수입니다. 공수는 남자는 왼손이 위로 가게 포개 잡는 것이고 어른을 향해서 절을 합니다. 두 번째, 공수한 손을 눈높이까지 올렸다가 내리면서 허리를 굽혀 공수한 손을 바닥에 짚습니다. 셋째로 왼쪽 무릎을 먼저 꿇고 오른쪽 무릎을 꿇어 엉덩이를 깊이 내려앉습니다. 그리고 팔꿈치를 바닥에 붙이며 이마를 공수한 손등 가까이에 대서 이때 엉덩이가 들리면 안 됩니다. 공손함이 드러나도록 잠시 머물러 있다가 머리를 들며 팔꿈치를 펴고 오른쪽 무릎을 세워서 공수한 손을 바닥에 떼어 오른쪽 무릎 위를 짚고 일어나는 거예요. 공수한 손을 눈높이 까지 올렸다가 내린 후 묵례를 합니다. 다음 여자가 큰 절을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거든요. 공수한 손, 여자는 오른손이 위로 가게 포개 잡는 것을 공수한 손을 어깨 높이만큼 올리고 시선은 손등을 향해서 보고요. 왼쪽 무릎을 먼저 꿇고 오른쪽 무릎을 가지런히 꿇은 다음 엉덩이를 깊이 내려앉습니다.
윗몸을 45도쯤 앞으로 굽힌 다음 잠시 머물러 있다가 윗몸을 일으키고요. 오른쪽 무릎을 먼저 세우고 일어나서 두 발을 모은 후 올렸던 두 손을 내려 공수한 후 가볍게 목례를 하는 것이에요.
우리 가족들이 모이면 덕담을 많이 나누잖아요. 어떤 식으로 덕담을 나눠야 하나요?
덕담을 나눌 때는 부모님들은 자녀에게 건강함은 물론이고 각자에게 맞는 희망이 담긴 덕담을 하는데요. 자녀들은 부모님에게 예의 바른 절과 건강과 무탈을 기원드리는 덕담이 그저 제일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항시 그 덕담을 나눌 때는 세배를 받은 사람이 윗사람 아닙니까? 윗사람이 먼저 덕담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답례로서 아랫사람이 어르신에게 말씀을 드리죠.
오랜만에 이 가족들이 모이니까 다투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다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가족이 오래간만에 만나면 반갑기는 한데요. 흔히들 이렇게 서로 다투는 일이 자주 한데, 서로가 다투지 않으려면은 멀리 있는 친척은 가까이 있는 이웃만 못하다고 그런 말을 하는데요. 서로 마음의 교류가 없으면은 어쩌다 만나서 갑자기 감정을 먼저 내세우게 되어 다투는 일이 간혹 있는데요. 멀리 있든 가까이 있든 평소 서로에게 관심을 많이 기울여 주시고 어려운 일이나 즐거운 일을 함께 서로 대화를 나누면서 우애를 평소에도 이렇게 자주 돈독하게 하면은 다툴 일이 없다 생각이 되고, 상대방의 약점을 말하지 말고 항시 좋은 이야기, 칭찬만 이렇게 많이 하면은 다툴 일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가족들이나 우리 시민들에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주시죠.
물론 가족이 아닌 모든 사람이 다 편안하고 좋아야겠습니다만은 그저 온 가족이 이래 만나서 할 때는 특히 더 온 가족이 서로 건강하고 화합하고 그저 만나서 보기만 해도 웃고 서로 헤어지는 걸 서운하게 생각하면서 서로 사랑하는 마음, 그 마음을 항시 가슴 속에 이렇게 간직하면서 어른을 존경하고 공경하고 어른은 아랫사람을 더 끌어안고 사랑하는 그런 마음으로 가지고 항시 나는 당신들에게 내 가족들에게 많은 은혜를 내가 받고 산다, 이런 마음으로 이렇게 좋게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